아, 근데 나 송출컴은 메인보드만 바꿀까? 이거 부팅하는 거 속도 이거 메인보드만 이러는 건데 그래도 그냥 바꾸는 게 낫나? 2년 됐으니까? 만약에 두 대 다 사면 한 1000 빠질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그래도 괜찮아.
채광 관조라고 아세요?
어차피 이거 비용 처리 되잖아.
그거임 바꾸셈 키키으.
장비니까. 안 밀었네. 어차피 세금 낸다 생각하면 바꾸는 게 맞긴 해. 내가 작년에 세금 대비를 존나 못했어. 방비 안 하고 있었거든요?
넌 덤이 더 낫다고 하십니까?
그대로 폭탄 쳐맞아가지고 현타가 많이 왔어. 이게 많이 벌 필요가 없나?
바꾸는데.
이런 <laughs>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그 아버지 차라도 하나 뽑아드리려고. 차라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아빠 뭐 차 같은 거 필요해요. 근데 아빠가 차가 많으시니까 아빠 막 화물차 이런 것까지 한 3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아빠는 뭐 차 필요해요. 그러니까 요즘 캠핑 다니고 싶대. 차라리 캠핑카를 사달래. 그래서 캠핑카 얼마나 될까? 한 8, 9천 할걸요. <laughs> 근데 그거 그 정도는 제가 그 돈을 너무 훨씬 넘어서는데 <laughs> 그 정도는 마이너스예요. <laughs> 그건 너무 비싸, 너무. 그래가지고 그건 좀 <laughs> 그건 좀 아, 배 아파. 아, 진짜 확실히 유산균 내가 먹는 그 시간을 좀 바꿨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서 먹거든? 야, 씨발 직방이네 진짜. 나 잠깐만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. 노래 좀 듣고 있어. 금방 갔다 올게.
살아서 장까지 가는?
아우, 상쾌하네. 역시 유산균은 공복에 먹어야 돼. 앞으로 닦았나요?
담당아 방송에서 똥 지리는 사실 조금 저린 얘기 나오냐.
뒤로 닦았나요? 그게 뭐가 중요해? 근데 무조건 뒤 아니야? 아니 나 근데 예전에 친구 중에 앞으로 닦는 애 보긴 했어. 아니 어렸을 때는 그 친구들 똥 싸면은 그 옆에 가가지고 보고 그랬잖아요. 안 그랬나? 아니 보고 그러지 않았어? 우리 그랬는데? 막 봤는데? 보고 막 놀리고 그랬는데? 초등학교, 중학교 때까지도 그랬던 것 같은데?
내가 학교에서 똥 참다가 대장 탈로 걸렸었잖아요.
가가지고 나도 예전에 아 그때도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. 중학교 1학년 때? 진짜 바지에 그때 지릴 뻔했는데?
성수님 이렇게 오래 사실 거면 화장실에.
아 그때 팬티 살짝 지렸었나? 그때 존나 참다가 진짜. 아 그때 어떻게 했더라? 뭐 팬티로 나갔었나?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난다. 그래가지고 막, 아 맞아. 그래갖고 체육 시간이었는데 체육복 바지 있잖아요. 그때 당시에 애들 막 바지 벗기고 막 이랬어. 장난친다고. 씨발 좆대잖아. 그래서 존나 사수했던 걸로 기억나. 그때 그리고 막 1학년 때인가? 제가 막 좀 소문이 좀 났어. 진짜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그때 제가 좀 크다고 소문이 나. 아 진짜로 좀 크다고 <laughs> 소문이 좀 있었어. 자자했어. 그래가지고 애들 기대감도 좀 있을 텐데 은연중에 다 생각하고 있을 텐데 씨발 그때 겨울이었거든요. 이게 씨발 쪼그라들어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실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존나 했어. 진짜 별의별 생각 다 했어요 그때는. 한 시간 동안 진짜 계속 벽에만 기대고 있으니까 한 시간 동안 그만 계속 생각했어. 씨발 좆됐다 좆됐다. 아 진짜 그때 당시에 제가 좀 자자했어요. 응. <coughs> 그래가지고 그 존나 먹었어 진짜.
학창시절 얘기 그만 좀 해주실래요?
우유랑 같이 먹으면
전교생들이 고느 앞에서 뺨 때렸는데 너무 전교생들 비웃었던 기억이 떠올라요.
치즈맛 맛있어. 그럴 때 좀 같이 아가리 때려보지. <laughs> 그게 막 후회되지 않아요? 그러면? 그때 아 참지 말걸 막 이런 후회되지 않아요? 근데 막상 또 그때로 돌아가면 또 참을걸? 솔직히 참는 게 아니지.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. 근데 만약에 내가 또 초등학교 때로 또 돌아가게 된다면은 아니 그래도 피지컬이 그대로라 피지컬이 너무 쓰레기라 안 되려나? 그런 상상 가끔 하잖아. 내가 만약에 돌아가면 내가 아는 지식들과 UFC 이런 기술들 이런 걸 갖고 가가지고 이 개새끼들 초등학교 때부터 <laughs> 기강 잡는 거야. 이 씹새끼들 어림도 없지. 어? 바로 그냥 나 괴롭혔던 새끼 찾아가가지고 바로 그냥 <laughs> 어? 바람장 쿡 갈겨버리지 그냥.